이제 그 1년 계약하고 묵시적 갱신되면 2년을 주장할 수 있다. 이 부분을 갖고 이제 뭐 이제 그 방송 요청이 있었는데 아직 뭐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왔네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네, 질문이 있어서 전화드렸는데요.
예, 말씀하세요.
임차 기간을 1년으로 계약했는데요.
네.
계약 기간이 끝나 묵시적으로 갱신이 되면 몇 년 동안 임차 기간을 주장할 수 있나요?
네. 아, 그러니까 계약을 1년을 계약하고 나서 묵시적 갱신되면 그 몇 년을 더 그 연장을 할 수 있냐 이 말씀이죠?
네, 그렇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은 몇 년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1년 계약하고 났으니까 보통 2년 계약이니까 3년을 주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아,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죠. 많은 분들이 이제 보면 주택임대차 계약 같은 경우가 묵시적 갱신이 되면 2년을 주장할 수 있다. 이것이 보통 대부분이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것이 틀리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왜 그런,
그러면,
말씀하세요.
네, 그러면 제가 1년 살고 또 2년 계약이면 3년 동안은 주장할 수 있다는 건가요?
아, 그런데 우리 선생님이 놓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어떤 거냐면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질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선생님 놓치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주택임대차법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2년을 계약하고 있죠. 2년.
네, 네네,
그렇죠? 그 2년을 계약하다 보니까 주택임대차로 계약해서 묵시적 갱신되면 2년이 된다는 게 아주 그냥 기본적인 상식처럼 된 겁니다. 그거는 첫 번째 계약을 할 때 2년 임대차 계약을 했을 때 그걸 우리가 민법적 채권 계약이라고 된 그러한 계약을 당사자가 했을 때 그 계약이 묵시적 갱신되면 2년을 주장할 수 있다.
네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좀 이제 먼저 말씀을 먼저 드려볼게요.
네,
그런데 우리는 주택임대차법에서는 두 가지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주택임대차법은 1년 미만으로 정확 계약을 하거나 설령 6개월로 계약했든 1년이 계약했든 1년 6개월을 계약했든 어쨌든 주택임차인은 그 작은 기간을 주장할 수도 있고 법으로 보호하는 2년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 임대인은 무조건 거기에 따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는 1년을 계약서 쓴 1년을 주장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거기서 묵시적 갱신을 주장하면 그 당사자 간의 계약서 쓴 민법적 채권 계약이라고 하거든요. 그 계약 기간인 1년이 연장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두 개가 다 합쳐가지고 2년이 못할 때는 2년을 주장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임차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주택임차인이 보호할 수 있는 최단기간 2년을 주장하든가 아니면 동일 내에 계약한 계약을 묵시적 갱신 주장하면 본래의 계약서 쓴 계약서에 써있는 기간을 연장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1년을 주장했으니까 묵시적 갱신 2년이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6개월을 계약했다. 묵시적 갱신은 1년이 되는 건데 그 1년을 주장할 수도 있고 최단 기간 2년을 주장할 수 있고, 그렇죠. 그건 선택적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묵시적 갱신 됐다고 하더라도. 이번에는 묵시적 갱신이 1년 6개월이 계약을 1년 6개월을 계약했다. 묵시적 갱신되면 1년 6개월이 되니까 3년을 보호받을 수가 있는 거죠. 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디 설명이 잘 되셨나요?
네네. 유익하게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수고하세요. 이거로 방송을 마치고 제가 시청자 여러분도 여러분 궁금하죠? 제가 이제 방송에 나가면 지상파 방송에 나가서 이 얘기를 하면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질문을 주신 시청자 여러분처럼 이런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다 정확하게 얘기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예를 들면서 6개월을 계약했을 때 묵시적갱신이 되면 1년이 되는 것이다. 그러나 임차인의 최단 기간은 2년을 주장했으니까 임차인이 최단 기간을 주장하든가 2년을 주장하든가 아니면 그냥 1년을 주장하든가 이렇게 할 수도 있다. 그건 임차인이 선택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걸 제 주택임대차, 이제 부동산 임대차 상식사전에 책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 있는 내용을 제가 찾아서 여러분한테 하려고 미리 방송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은 부동산 임대차 계약 상식사전 62페이지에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1년을 계약하고 묵시적 갱신되면 2년을 주장할 수 있다. 이 얘기를 너무 많이 그 질문들을 하시고 대법원 판례에서도 판결 판단이 있습니다. 자, 대법원 96-5551 판결 내용에 보면 임차인이 주택임대차보호법 제4조 제1항이 적용을 배제하고 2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 계약기간이 만료를 주장하면 할 수 있는 것은 임차인 스스로 그 약정 임대차 계약금이 만료되어 그 임대차가 종료되었음을 이유로 그 종료를 터잡아 가지고 임대차 보증 반환 채권 등의 권리를 행사하는 경우에 한정된 것이지, 2년 임차인이 2년 미만 된 약정 임대차 계약 기간이 만료되고 다시 임대차가 묵시적으로 갱신되었다는 이유를 들어가지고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1항에서 정한 새로운 2년간의 임대차의 존속을 주장하는 경우까지 주택임대차의 보장하고 있는 기간보다 짧은 약정임대차를 주장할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죠. 기간이 만료, 여기, 따라서 최초 임차일로부터 2년이 경과되면 주택임대 4조 제1항에 따라서 기간이 만료되는 것이지 임차인 주장처럼 3년, 최초의 약정임대차 기간 1년, 묵시적 갱신된 2년을 포함해서 3년이 되는 것이 아니다. 즉 1년을 그 임대차 계약 기간을 정했다. 제 얼굴을 좀 보여드리면서 저기 이런 거죠. 뭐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임대차 계약 기간이 이제 그 최초에 임대인과 임차인이 계약서에 를 작성하죠. 계약을 하죠. 최초. 그걸 다 약정 임대차라고 하죠. 그런 약정한 임대차 계약 기간이 있습니다. 그거를 보통은 2년을 계약하니까 주택임대차법에서 묵시적 갱신되면 2년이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근데 약정한 임대차 계약보다 2년이 아닌 1년을 계약한 경우 임차인은 주택임대차법에 의해서 계약을 1년만 유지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1년만. 그리고 또는 임차인이 주택임대차법으로 최단 보호기간, 이건 다 강행규정이거든요. 2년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년을 주장할 수도 있고 2년을 주장할 수 있죠. 그거는 임차인의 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권리를 다 주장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1년을 본인이 1년을 선택해서 2년을 주장 보호를 받았을 때 2년을 주장하는 게 아니라 1년을 선택을 하고 나서 또다시 그러면 나는 묵시적 갱신을 주장하겠다. 그러면 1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laughs> 그럴 때까지 2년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 최단 기간을 인정을 해가지고 또다시 2년을 주장하지는 않는다는 게 대법원 판례 입장이죠. 그렇지. 그게 당연한 거죠. 왜냐면 그 임차인이 아무리 임차인이 대단한 주택임대차법이 보호를 받는 임차인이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임차인에게 유리한 방식대로 할 수는 없죠. 묵시적 갱신이라는 거는 우리가 민법적 채권계약으로 해서 당사자 간의 의사의 합치에 의해서 계약기간을 정한, 그래서 그걸 계약서를 작성해서 증빙자료로 해서 이 서로 간에 하나의 법을 만든 거라 그러죠. 계약이. 그런 상황에서 묵시적 갱신되면 그 계약 기간이 연장이 되는 거죠. 그러나 그 계약 연장되는 게 6개월이다. 2년이 미만이 된다. 1년밖에 안 된다. 그랬을 때는 2년을 주장할 수 있죠. 어차피 임차인은 최단 기간 2년은 보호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번에는 이제 1년 계약하고 묵시적 갱신되면 2년을 주장할 수 있다, 이런 임대차 계약의 오해와 진실편을 방송해봤습니다. 이번에는